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립니다. 한 주간 평안하셨는지요? 오늘 이 시간 예배드리는 우리 모두 위에 사랑의 하느님, 특별히 자비의 하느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의 소원 위에 응답하여 주시고 또 우리를 늘 은혜의 물가로 이끌어 주시기를 소원하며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복음 말씀은 예수께서 예리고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기 직전에 그 예리고라는 그 도시에서, 아주 오래된 도시입니다. 그 도시에서 있었던 그런 내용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리고는 예루살렘으로부터 약 삼십오 마일 내외, 아, 키로수로 말하면 한 사십 킬로미터가 조금 넘습니다. 사십에서 오십 킬로미터. 흔히 한국식으로 말하면 몇 리가 되는 거리예요? 한 백 리 되는 거리입니다. 그래서, 어, 건강한 사람들이라면 아침에 일찍 출발하면, 예리고에서 일찍 출발하면 예루살렘에 하루길이면 갈 수 있는 그런 거리가 이제 예리고 성인데, 오늘 그 성에서 있었던 이야기인데요. 한 시각장애인이 그 티매오의 아들 바르티매오가 눈을 뜨는 이야기입니다. 제가 동영상을 찾아보니까 아주 짧은 그런 동영상이 있어요. 그래서 성경에 나오는 내용을 그대로 여러분 생각하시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잠깐 한번 같이 동영상을 보시겠습니다.
Uh, what's happening? What's going on? Jesus of Nazareth is passing by. What? Uh, Jesus! Oh, Jesus! Son of David, have mercy on me!
What do you want me to do for you?
I want to see again.
And see. Your faith has made you well. I can see. I can see. I can see.
아주 감동적인 동영상입니다. I can see. 우리에게는 이미 벌써 여러분에겐 다 볼 수 있는 우리에게는 이 기적이 다 일어났지요. 그래서 오늘 우리 바르티메오에게 일어난 놀라운 기적입니다. 오늘 복음 말씀은 예수님의 일생 전체와 관련해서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마르코복음 십 장의 내용은 마르코복음서를 쓴 마르코의 그 의도는 아마 예수께서 이미 예리고에 오셨을 때부터 다윗의 자손이라는 그러한 그 호칭을 사람들로부터 이제 부여받죠. 어, 앞을 못 보는 사람까지도 이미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예수님을 보고 다윗의 자손인 것을 알아봅니다. 그것을 이제 마르코 복음서에서 말씀하고 있고, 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예수께서는 다윗의 자손 하느님의 보내신 메시아 그리스도이신 것을 말해주는데, 뭘 보면 알 수 있는 거 아니? 어, 시각장애인의 눈을 뜨게 해주시죠. 오늘 일독서에서도 말씀했듯이 하느님은 자비로운 분이셔서 어, 포로로 끌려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예루살렘으로 이스라엘로 데려오실 때 일독서에서는 어, 소경, 절름발이, 또 힘없는 사람, 연약한 여성 다 데리고 이스라엘로 들어오게 하신다 하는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즉 예수께서는 하느님의 자비로우신 이런 모습을 그대로 닮으셔서 가난하고 또는 시각장애인 이런 사람들을 주님의 자비로 고쳐주신다 하는 내용이 오늘 마르코복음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마르코복음 십 장을 통해서 비로소 예수께서 하느님의 아들, 예수께서 다윗의 자손, 예수께서 그리스도이라는 것이 본격적으로 공개적으로 드러납니다. 그전에는 사람들이 하느님의 아들 또는 다윗의 자손 그러면 예수께서 잠잠하라 그러셨는데, 이제 십 장부터 예수께서 본격적으로 또 공개적으로 하느님이 보내신 그리스도이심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오늘 복음서를 통해서 특별히 우리는 바르티메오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하느님 앞에서 정말 필요로 하는 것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데, 그것이 바로 하느님의 자비를 우리는 필요로 하고 있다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길가에 앉아서 구걸하던 바르티메오는 예수님이 온다는 어, 소리를 듣죠. 저박저박 뭐 군중들이 오는 소리와 함께 이것을 듣고 예수님께서 자기를 지나쳐버릴까 두려워서 큰 소리로 다윗의 자손이시여 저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라고 아주 큰 목소리로 외쳤습니다. 이것이 헬라어로는 키리에 엘레이손. 그래서 우리 기독교에서는 아주 오래전부터 미사를 드릴 때 미사 초입에 늘 이 기원송으로 기리에 엘레이손을 늘 불렀습니다. 우리도 늘 예배 때 기리에 엘레이손을 하죠. 주여 자비를 베푸소서. 이것은 바르티메오의 외침이면서 늘 하느님 앞에 서 있는 모든 인간들이 해야 할 그 외침 중에 하나가 키리에 엘레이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 여러분 우리 미사 때 드리는 이 순서 하나하나에는 굉장히 깊은 뜻이 들려, 들어있는 겁니다. 여러분이 기리에 엘레이손 또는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를 여러분이 말로 하거나 노래로 할 때 우리는 이미 누구의 심정으로 해야 돼요? 오늘 바르티메오의 심정으로 키리에 엘레이손을 해야 하는 것이죠. 그런 것이 우리 미사 순서에 그대로 들어 있습니다. 자비라는 것은 구약의 말로는 히브리어로는 라함이라고 하는데 우리 말로는 두 개의 글자가 들어져 있죠. 자비는 그 따뜻할 자, 자비로울 자자가 들어 있습니다. 이 자라는 말은 누구를 깊이 사랑하는 마음, 기르는 마음, 나누어주고 싶은 마음, 북돋아주는 마음, 이것이 자입니다. 자, 자. 그 다음에 비, 슬플 비 또는 어, 안타까워할 비. 이 비는 뭐냐면 아파, 함께 아파하는 마음, 안되해 하는 마음, 어, 가엽게 여기는 마음, 불쌍히 여기는 마음. 그래서 자비는 자와 비라는 두 글자가 합쳐진 어, 그런 말로서 한마디로 사랑하고 가엽고 또는 불쌍히 여기는 마음, 이것이 자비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자비의 일반적인 모습을 이 세상에서 여러분들은 누구를 통해서 자비를, 아, 이런 게 자비로구나 하는 걸 느끼셨어요? 아마 어머니의 모습에서 우리는 늘 자비를 느낍니다. 어려서부터 이렇게 자라오면서 어머니의 모습을 통해서 아, 이런 것이 자비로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느끼기도 하고, 물론 또 아버지를 통해서 뭐 자비를 느끼는 분들도 없잖아 있을 것입니다.
이 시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할 사실은 자비는 바르티메오 같이 시각장애인이거나 어떤 병이 있거나 연약하거나 뭐가 부, 이, 그, 어, 어떤 그런 그 세상에서 실패한 사람들만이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의 자비는 우리 모두가 구해야 할 거라 하는 겁니다. 이것이 하느님의 자비입니다. 그래서 모세도 구약 성경을 보면 늘 하느님을 부를 때 그는 이렇게 불렀습니다. 자비와 은총의 하느님, 이렇게 하느님께 기도할 때 그렇게 불렀습니다. 이건 뭐냐면 모세는 늘 인생을 살아가면서 하느님의 자비로움을 많이 체험했다는 겁니다. 그러나 하느님을 부를 때마다, 하느님을 생각할 때마다 자비로우신 하느님, 이렇게 불렀습니다. 그만큼 그는 하느님의 자비를 경험을 하며 살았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늘, 우리도 여러분 하느님 앞에 우리가 그 나올 때 우리가 해야 할 말이 어떤 말이 있을까? 오늘 바르티메오는 예수님을 만날 때 첫 마디가 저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가 하느님 앞에 나와서 하느님께 드리는 말 중에 하나도 바로 이 자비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느님의 자비로 살아갑니다. 이 우주도 하느님의 자비로 내어주셨습니다. 이 시간도, 여러분의 건강도, 여러분의 부모님도, 우리가 살고 먹는 우리의 모든 에너지도 다 하느님의 자비의 결과다 하는 겁니다. 그런가 하면 우리가 세상을 이겨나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때로 마음으로 힘들 때가 있습니다. 누구에게 상처를 받거나 실패나 이 고난에 처지해서 어렵고 힘들고 또 어떤 잘못을 저질러서 마음속에서 깊은 죄책감으로 우리가 괴로워할 때도 우리가 일어설 수 있는 그런 힘이 나올 수 있었던 것은, 그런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가 넘어지지 아니하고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에게 내려주시는 위로와 격려와 용기의 덕분으로 우리는 여기까지 올 수가 있었습니다. 이것이 다 자비입니다. 자비. 그러므로 우리는 하느님의 자비 가운데 살고 있음을 늘 기억하면서 이 하느님 앞에 나올 때마다, 예배 드릴 때마다 우리는 늘 바르티메오의 심정으로 키리에 엘레이손, 주여 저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하는 그런 마음으로 나와야 하고 하나님께 자비를 구해야 합니다. 우리가 구해야 할 자비는 뭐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더 넉넉하게 해주시기를, 우리의 마음이 더 지혜롭게 해주시기를, 우리의 삶이 더 편안하게 해주시기를, 내가 더 힘있게 해주시기를, 내가 더 은혜가 충만하게 해주시기를, 이런 모든 것들이 하느님으로부터 구해야 할 자비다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자비에 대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두 번째 사실은 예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인데, 산상수훈에서 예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자비를 베푸는 사람은 행복하다. 그들은 자비를 입을 것이다. 그랬습니다. 자비는 하느님으로부터 받는 것이며 동시에 내가 받은 자비를 가지고 베푸는 것입니다. 자비는. 그러므로 우리는 서로가 서로에게 자비를 베풀어야 합니다. 자비. 남편은 아내에게 자비를 베풀어야 합니다. 아내도 남편에게 자비를 베풀어야 합니다. 형제는 자매에게, 자매는 형제에게, 서로 서로에게 자비를 베풀어야 합니다. 의견을 좀 양보해 주는 것, 이것도 자비입니다. 상대방의 말을 깊이 들어주는 것, 상대방을 깊이 이해해 주는 것, 이런 것이 다 자비입니다. 너그러움을 주는 것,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자비입니다. 오늘 예수께서는 자비를 베푸는 사람은 행복하다. 그들은 자비를 입을 것이다. 여러분, 우리의 삶을 한번 되돌아보죠. 나는 자비를 많이 베풀면서 살았는가? 우리 가족들 사이에서, 형제들 사이에서, 교우들 사이에서 혹시 너무 독일병정 같이 살지는 않았는가? 우리가 한번 되돌아보면서 예수의 말씀을 기억해야 합니다. 자비를 베푸는 사람은 행복하다. 그들은 자비를 입을 것이다. 자비가 없으면, 상호간의 자비가 없으면 거칠어집니다. 빡빡해집니다. 험악해집니다. 우리는 세상에서 그런 모습을 많이 봅니다. 그러므로 오늘 바르티메오는 하나님께 자비를 구했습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하나님께 자비를 구하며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자비를 또한 이웃과 나누는 자비를 베푸는 사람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음으로 오늘 복음서를 통해서 또 우리가 기억해야 할 사실은 예수께서 우리 하느님의 사람이 지녀야 할 마음을 알려주셨는데 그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바르티메오에게 예수께서 주신 말씀이 바로 네 믿음이 너를 살렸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믿음이 너를 살렸다. 오늘 말씀에서 우리는 하느님의 자비를 받아낼 수 있는 이 믿음의 그릇이 뭘까? 아, 이거, 이게 영적 그릇이 뭘까? 이게 이제 믿음입니다. 여러분, 물은 그릇을 가지고 가야 받아낼 수 있습니다. 물을 가지고 가는, 물을 받으러 가는데 헝겊을 가지고 가서는 물이 다 새서 받아낼 수 없습니다. 하느님의 자비를 받아낼 수 있는 그릇은 뭘까? 이게 믿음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예수께서 바르티메오의 눈을 뜨게 해주시고 바르티메오가 동영상에서 봤듯이 아주 기뻐할 때 네 믿음이 너를 낫게 했다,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믿음은 하느님의 자비를 우리 안에 들어오게 하는 영적 통로이면서 또 하느님의 자비를 우리가 담아낼 수 있는 그런 그릇이다 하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께서 복음서를 보면 예수께서 고향을 가셨어요. 고향을 가셨는데 예수께서 그곳에서 기적을 많이 행하셨어요? 행하지 못하셨어요? 행하지 않으셨어요. 근데 마태오나 마르코복에 보면 그 말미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께서는 고향에 가셔서 기적을 많이 행하지 못하셨다. 왜? 고향 사람들이 뭐가 없었기 때문에. 믿음이 적었던 연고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믿음이 적었던 연고로 기적을 행하실 수 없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믿음이, 믿음이 하느님의 자비를 우리에게 들어오게 하고 하느님으로 하여금 우리에게 이 하느님의 기적이 우리에게 들어오게 하는 것이 바로 이 믿음입니다. 사람들이 많이 있는 곳에 가면 어떤 사람이 눈에 확 띄어요? 키가 큰 사람이 우리 눈에 쑥 들어올 수 있습니다. 아니면 오늘도 아주 옷을 예쁘게 입고 온 분들이 있는데 옷을 화려하게 입고 있을 때도 눈에 확 띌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느님의 눈에 확 띄는 사람은 키가 큰 사람도 아니고 화려한 옷을 입은 사람도 아닙니다. 오늘 복음서를 통해 보면 하느님의 자비의 눈에 바로 이 잘 띄는 사람은 바로 믿음입니다. 믿음이 있는 사람. 그래서 오늘 믿음을 가진 이 바르티메오를 예수께서 칭찬해 주시며 네 믿음이 너를 낫게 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느님의 눈에 하느님의 자비를 나눠주실 때 하느님의 자비에 가장 합당하게 눈에 들어오는 사람은 바로 믿음의 사람이다 하는 겁니다. 오늘 바르티메오를 보겠습니다. 그런 정말 간절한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모두들 다 조용히 하시오 라고 얘기할 때 바르티메오는 아주 소리를 질렀습니다. 복음서에 질렀다고 나와 있습니다. 다윗의 자손이시여, 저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그러나 아주 소리를 질렀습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질르지 않으면 예수께서 어떻게 돼요? 그냥 순간적으로 그냥 지나가실 뿐입니다. 그래서 그런 지나가신 예수님을 좀 그 크게 어, 그 붙잡기 위해서 큰 소리로 그는 불렀습니다. 그의 믿음에는 이런 간절함, 갈급함 이런 것이 있었다 하는 것이죠. 이것을 예수께서 보십니다. 그리고 그의 믿음은 적극적인 믿음이었습니다. 사실 지금도 우리 안나 어머니 요새 눈 치료하러 다니신다고 그러셔요. 의학은 많이 발달됐지만 이 눈이나 이런 아주 구체적인 것으로 가면 깨끗이 치료하기가 참 쉽지 않습니다. 예수님 당시에 시각장애인이 눈을 뜬다는 것은 그건 불가능한 일에 가깝죠. 그러나 바르티메오는 예수께 감히 제 눈을 뜨고 싶습니다. 자기의 소원을 얘기합니다. 그의 믿음은 정말 불가능한 것을 끌어내려는 그런 열어내려는 그런 믿음입니다. 포기하지 않는 믿음, 정말 적극적인 믿음.
소경이라는 운명적인 장애에서 일어나려는 믿음, 이것이 이제 바르티매오에게 있었습니다. 예수께서는 그걸 보시고 네 믿음이 너를 살렸다, 이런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거, 이러한 믿음이 우리를 살려냅니다. 그는 주님을 만나기 위해서 자신의 겉옷을 벗어버렸다, 이렇게 되었습니다. 어, 우리들에게 겉옷은 별로 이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코트 한 벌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이지만 예수님 당시에 이스라엘 그 중동 지방에서 겉옷은 두 가지 용도가 있습니다. 낮에는 어, 의복의 역할을 하고 가난한 사람들에게 겉옷은 밤에는 뭐예요? 이불의 역할을 합니다. 덮고 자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르티매오는 길가에 앉아서 구걸을 했으니까 사람들이 지나다니는 길에 겉옷을 어떻게 해놨겠어요? 자기 무릎 앞에다 이렇게 펼쳐놨겠죠. 지나가는 사람들이 돈을 던져줄 수 있게 그렇게 해놨을 겁니다. 바르티매오에게 이 겉옷은 겉옷이면서 밤에 덮고 자는 이불이면서 낮에는 사람들로부터 동전을 받아내는 구걸의 도구였습니다. 예수님이 지나가실 무렵에 이미 그 앞에는 여러 돈이, 동전이 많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바르티매오는 겉옷을 버렸습니다. 벌떡 일어나서 예수께 나갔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또한 여러분들 관찰해보면 길가에서 장사하는 분들이나 구걸하는 분들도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자리입니다. 자리. 저도 이렇게 동대문 시장이나 이런 데 간혹 그 전에 다니다 보면 자리를 놓고 서로 다투는 상인들을 좀 봅니다. 서로 좋은 자리 맞이하려고. 구걸하는 분들도 그렇습니다. 자기 자리, 좋은 자리가 있죠. 오늘 겉옷을 버렸다는 것은 옷도 버렸고 자, 자, 자기가 늘 익숙했던 자리도 박차고 일어났습니다. 자리도 버렸습니다. 그런 예수를 만나기 위해서 지금까지 자기를 감싸주고 자기를 먹고 살게 해줬던 자리며 겉옷이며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께 나갔다 하는 것이죠. 벌떡 일어나 주님에게 나왔다. 복음서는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혹시 주님을 따르면서 신앙생활 하면서 주님을 위해서 또 우리의 더 진지한 신앙생활을 위해서 더 뜨거운 우리의 믿음을 위해서 그 믿음을 가로막는 것들, 옛것, 나쁜 습관 이런 것들을 혹시 아직도 끌어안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바르티매오는 예수께 나아가는 것을 가로막는 모든 것들을 일시에 용기 있게 버리고 예수님 앞에 나갑니다. 그것을 보시고 예수께서 네 믿음이 너를 낫게 했다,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믿음을 통해서 정말 하느님으로부터 주목받는 여러분 되시고 하느님이 주시는 은혜를 기적으로 축복으로 받아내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주여 자비를 베풀어 주소서. 주님 제 눈을 뜨게 해주소서. 바르티메오는 주님께 간청해서 눈을 떴습니다. 움직이지 못하고 앉아서 구걸하던 사람이 벌떡 일어나 주님을 따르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하느님의 자비입니다. 우리 모두는 하느님의 자비를 필요로 하며 늘 하느님의 자비를 구하는 사람으로 살아야 합니다. 날마다 하느님의 자비를 우리는 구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받은 자비를 이웃과 정말 자비롭게 나누면서 살아야 합니다. 네 믿음이 너를 낫게 하였다. 주님의 말씀은 오늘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주님을 믿음이 있어야 주님을 알아봅니다. 믿음이 있어야 주님의 주시는 기적이 일어납니다. 믿음이 있어야 우리의 삶이 변화됩니다. 믿음이 있어야 범사를 축복으로 바꿔낼 수 있습니다. 오늘 바르티메오처럼 살리는 믿음의 사람, 그래서 믿음으로 나를 살리고 믿음으로 나의 가정을 살리고 믿음으로 교회를 살리고 세상을 살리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렸습니다.